오리건빵이 여기 오리건빵 압수해도 되죠 이거? 단백질 육 그램밖에 안 들어가 있는 게 이게 단백질 볼이냐고 이게.
한우 곱창.
아, 이거 맛있거든요. 아, 나와, 나와!
근데 영지 목소리 톤이 정신이 없긴 해요.
근데 제가 체중계를 부셔버려가지고 집에 체중계가 없어요.
아, 체중계 왜 부셨어요?
<laughs> 체중계가 너무 싸가지 없게 쳐다봐가지고 제가 체중...
그러니까 체중계 왜 부셨어요? 레원님. Hello. 아, 왜 팬티만 입고 있어요 갑자기? 아, 불 좀 켜고 살아.
안녕하십니까. 전 장래원이라고 하는데요. 그 레원이고요. 그 옷이 아십니까? 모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운동하시는 분들은 잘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묵묵히 음악을 하고 있었다는 점. 영지랑 이제 제가 곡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 망상을 했습니다. 어, 뮤직비디오를 어떻게 찍으면 좋을까 하다가 올해 이월쯤에 생각했던 건데, 어? 우리가 여름쯤에 몸을 만들어가지고 이 웃통을 까는 뮤직비디오를 찍으면 어떨까 해서, 어?
오.
진짜 할래? 어? 진짜 할래? 어? 진짜? 어? 어? 이렇게 하다가 진짜 이렇게. 아, 저 같은 경우에는 크로스핏 한 달 했고, 초등학교 때 육상부, 중학교 때 육상부, 그리고 태권도 시범단 했었습니다. K타이거즈 초등학교 때.
아, 아크로바틱 그럼 좀 하시겠네요?
아크로바틱이 뭐예요?
일단은 레원님 저희가 오늘 온 이유가 사실 냉장고 검사를 조금 하고.
네. 근데 여기 냉장고가 달려있는 줄 알고 들어왔는데 아직 네.
아, 집에 냉장고가 없어요?
네, 아직, 아직 없어요. 이게, 아, 이거, 이거를 금방 할 줄 모르고 이런 걸 사놨는데, 이런, 네.
아, 이거 뭐, 뭐 먹고 살아요? 아, 잠시 이게 뭐야? 아이고, 아, 서랍을 그냥. 아, 오.
단백질 볼.
아니, 단백질 육 그램밖에 안 들어가 있는 게 이게 단백질 볼이냐고 이게. 네. 화가 나네. 아니, 백삼십육 칼로리에 단백질이 육 그램 들어가 있어요. 지방은 팔 그램이고 탄수화물은 십 그램인데 이러면 단백질 볼보다는 이게 그거지.
이런 거 사서 먹으려고 했는데 이제 못 먹을 것 같아요.
예.
추첨을 통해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오전 중에 식단을 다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아, 그래요?
냉동고 사이즈가, 아, 뭘, 뭐 하는 거야. 아, 근데 냉동실에 넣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네. 어, 이거 오늘 먹는 척 하려고 샀는데 결국 안 먹었어요.
예. 아, 여기서 주무시는 거예요?
네. 딱 여기 머리 딱 이렇게 닿잖아요.
야, 진짜 불편해 보이네, 여기는. 쇼미텐 근데 그 삼 위 했으면 그래도 좀.
근데 아직 그 서울 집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아. 아니, 레오님 활동 반경이 어디예요?
예?
활동 반경이 어디야?
여기, 여기죠, 이렇게.
아니, 아니, 그 직장이 어디야? 써야 돼?
아, 용인, 아, 용산, 강남구청역 쪽, 논현동, 이렇게, 이렇게 해요.
아, 왜냐면 청담동에 그 우리 코치님 진택님 알잖아.
네.
진택 코치님 집이 쓰리룸이에요. 그 거기 살래요, 거기? 냉장고는 있는데.
설마 진짜 가능해요?
원래 혁준상하고 같이. 아, 아 진짜로?
<laughs> 네, 저 거기 살면서 삼 개월 동안 열심히 할게요.
아, 기다려봐, 일단.
진짜 가능한데?
진택님.
네네네.
그 혹시 죄송한데 그 쓰리 그 방에 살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 혹시 레원님 한 백일 일 정도 거기 살아도 돼요?
무조건 가능합니다. 와.
가능하다 하지.
만약에 집 들어오면 언제부터 들어올 수 있어요?
바로.
아, 내일부터 바로.
오케이. 네.
<laughs> 개웃기네. 아. 자, 여러분 일단은 저희가 오늘 레원님 냉장고 검사랑 어느 정도 지금 집안 환경을 좀 검사를 하려고 했는데 냉장고가 없네요.
냉장고가 없네.
이게 너무. 여러분 여기서 뭐 더 사실 인바디도 아니야.
인바디 일단
인바디도 영지 집 가서 잽시다 이거.
같이요?
네, 영지 영지 집 가서 같이 재시죠.
좋아요.
오씨. 아니, 아니 왜 마이크를 쓰고 있어?
아니 트리트먼트 하려고 했는데 <laughs> 앉을 데가 앉을 데가 없어요.
앉아서 일단 인터뷰를 합시다. 앉아서. 와.
앉을 데가 앉을 데가 지금 다 비슷비슷하고 꿉꿉하고
야, 레원님 집이랑 비슷비슷하다 여기도. 와. 야, 복층이야 여기는?
와, 이거 정신없어.
지금 정신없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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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와.
와, 저, 야, 정신없다, 정신없다 이거.
근데 영지 목소리 톤이 정신이 없긴 해요.
근데 제가 체중계를 부셔버려가지고 집에 체중계가 없어요.
야. 아, 체중계를 왜 부셨어요, 그러니까?
<laughs> 체중계가 너무 싸가지없게 쳐다봐가지고.
체중계 왜 부셨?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장 리시청자 여러분.
피지컬 갤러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래퍼 이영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요 왔어, 요요. 요요 와가지고 우리 계란님께서 저를 좀 이렇게 다시 또 사람 만들어 주시려고.
모자 근데 잘 어울려요 생각보다.
네.
모자가 아니라 이게.
모자가 아닌데도 너는 캡이라고 불리니?
와, 근데 나는 너를 지금 진짜 패고 싶어.
다이어트를 하면서 가장 좀 걱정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저는 의지박약이나 뭐지 중도 하차, 중도 하차.
중도 하차를 할 생각을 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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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뭐가 없어요.
이미 그
이야, 이거 육수가.
이거는 이제 떡볶이 만들려고 육수 해놨고.
아, 떡볶이 만들려고?
와,
이거 제
아, 영진이 얼마 전에,
때문에 도라지인데.
네네네 케이크.
얼마 생일이라서.
네네 케이크.
맞아, 맞아, 맞아.
와, 이거
와, 이거는.
<laughs> 이것도 선물 받은 거, 선물 받은 거.
이렇게 또.
Birthday drink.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배고파.
저거는 제 관장 드링크.
아, 지금 관장 드링크예요?
Yes.
왜 일부러 관장을 하는 거예요?
많이 먹은 날에, 폭식한 다음 날에 이렇게 한 번씩.
아, 그냥 비워내려고?
네.
어, 그래도 이거, 아, 양심은 있네요.
왜 있어요, 있어요. 근데 이제 갖다 버려놓은 위치.
예.
어떡해, 여기도 많다.
아이고, 아이고, 많다, 진짜 많다. 어떻게 하냐, 진짜. 아이고.
<laughs>
아니, 여기 진짜 포차예요, 거의. 이거 술집이야, 거의 지금. 술집이야, 여기는 술집.
와, 한우 곱창.
아, 이거 맛있거든요.
아니, 술집이야, 이거는.
직화불막장.
이십일 년 팔월.
누군, 누군데요?
꽃삼겹살인데요. 이게 좀
지금 이십일 년 구월 아닌가요?
<laughs> 이십일.
네.
그 이게 좀 비싼 거거든요. 이거를 그 원하시면 그 댓글에 남겨주시면 메일 주소
유통기한이 지났어.
어떡해!
키가 어떻게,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저 백칠십사 아마?
자, 네.
네네, 이거, 이거, 이거 결과만 나오면.
와. 오케이, 오케이, 확인. 체지방률 삼십일 점 오 퍼센트.
와, 완전 돼지가 따로 없다.
레오는 키가
칠십칠입니다. 네.
에, 구라.
구가 아니라 칠이라니까.
오케이, 레오는 좋아요.
어.
체지방률 십육 점 오 퍼센트.
너 왜 이렇게 체지방률이 적어?
체지방률도 사실 이제 평균 값이고 근육량이 좀 많이 부족해요. 예, 예, 와우, 그지, 그지, 그지.
아, 이렇게 띠껍지?
일단은 매주 미션을 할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레원님이 잘 못 지켰어.
네.
그럼 영지님한테 페널티가 가해져.
네.
오,
뭐
오.
오.
영지님이 잘 못 지켰어. 그럼 레원님한테 페널티가 가해져.
오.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짝을 묶어서 또 이제 관리를 하려고도 생각을 하고 있고 매주 여러 좀 미션을 주려고 생각 중이에요.
아, 네네네네. 좋습니다.
오케이. 백일 일 완주 동안.
네네. 저 궁금한 거 있습니다. 네. 제로 콜라는?
제로
어, 제로콜 너무 좋지.
진짜로?
아, 나랑드 사이다 괜찮아. 요즘 펩시 제로 나왔잖아.
나랑도 사이다 먹고 너랑도 사이다 먹고.
<laughs>
자, 자, 일단 영지님 이제 트리트먼트 해야 되니까 지금 머리 지금 사실 배려를 해줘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렇게 프로틴스 백일. 저희가 풀어봤습니다.
프로틴스 백일.
이렇게. 아, 처음 알았어.
아, 처음 알았어.
아, 프로그램 제목 처음 알았구나.
그, 그것도 있어.
가보도록 해 좋습니다.
프로틴스 백일 이거 아까 짰잖아요, 같이.
아, 저 아까 짰어요. 그럼 나 처음 듣는데.
아까 짰잖아요.
아, 짰어요?
프로틴스
프로틴스 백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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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야, 들어가도 될, 될까요, 초단님? 아이고, 초단님. 와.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초단이라고 합니다. 음, 제가 예전에 운동을 했었었는데 너무 오랫동안 몸이 많이 상해가지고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그리고 한 번쯤은 멋진 몸 만들어보고 싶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열아홉 살 때부터 한 삼 년 동안 복싱을 했었고요. 엠엠에이 종목으로 좀 넘어가다가 헬스 조금 하다가 다쳐서 그만두게 됐습니다. <laughs> 어, 다이어트 근손실. <laughs>
삼 대 육백이거든요.
하, 여러분, 일단은 사실 이제 또 저희 프로틴스 백일의 참가자 우리 초단님. 이제 이분이 컨셉이 아니라 진짜인 게, <laughs> 아니, 롤 아이디가 해머스트렝스고 제이 커틀러랑 피리스를 따로 팔로우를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아, 맞아요.
그래요. 아니, 아니, 운동 경력도 근데 장난이 아닌 게 복싱 삼 년에다가 엠엠에이 제안까지 받고 킥복싱이랑 무에타이 주짓수 다 하셨지 않나요, 지금?
네, 맞아요. 네, 네, 같이 배웠었어요.
저희가 일단은 오늘 초단님 집에 방문을 해서 사실 이제 냉장고 상태 점검이랑 그다음에 이제 인바디랑 이런 것들을 좀 오늘, 왜냐면 오늘부터 이제 몸 관리를 시작하니까 이제 뭐 체중 측정이랑 인바디 측정하고 냉장고 검사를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와, 근데 이게 보시면 피디님이 보시면 <laughs> 아니 저는 하이드로웨이를 다른, 아니 엄청 비싼 보충제예요, 하이드로웨이가.
얼마, 얼마예요?
맞아요.
아니 보충제 중에서도 비싼 한 칠, 팔만 원 하지 않아요, 이게?
네.
이거는, 이거는 저도 처음 보는 거거든요, 사실.
부스터 같이 카페인.
아, 마이프로틴. 마이프로틴이 일단은.
네.
와, 그 다음에 저울. 사실 근본입니다, 이제.
음.
식단 관리할 때. 지금 식단을 하고 계신가요, 그럼?
네, 별로 안 됐는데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저희가 일단은 저희 피지컬 갤러리 또 내과 선생님하고 또 정신과 선생님하고 이제 함께 이제 조금 팀을 이뤄서 이번에 피 검사를 좀 진행을 하면서 초단님 몸 상태에 맞는 저희가 식단을 조금 더 디벨롭을 시켜드릴 거예요. 정신적인 부분들에 대한 상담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왜 중요한지는 제가 추후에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냉장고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사실 아, 탄산수를 엄청 좋아하네요, 그죠?
네.
초단님 같은 경우에는 딱히 지금 손댈 게 없어요, 거의. 딱히 손댈 게 없고 이제 굳이 이제 손댄다라고 사실 하, 이게 왜 어떻게 식단 하다가도 사실 달달하게 먹고 싶긴 하거든요, 그죠? 어떻게 저희가 좀 압수를 해가도 괜찮을까요, 그럼?
네, 괜찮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좀 그리고 냉동실 같은 경우가 사실 굉장히 꽉 차 있습니다. 아, 만두나 이런 것들은 평소에 좀 드시나요?
가끔 지방 채울 때 먹고 있긴 해요.
아, 지방 채울 때 먹는다.
네.
그러니까 영양소를 위해서 어떻게 보면 먹는 거네요.
네, 맞아요.
지금 닭가슴살이랑 여러 이제 도시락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조금 내일쯤에 일곱 박스 정도 도착할 거예요. 근데 일곱 박스를 넣을 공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냉동고도 하나 보내드릴게요.
네.
냉동고를 하나 저희가 보내드릴 건데 나을 자리, 그러니까 놓을 자리가 있나 이게?
자리가,
너무 뭐, 그 좁을 것 같으면 안 보내줘도 돼요.
아, 아닙니다.
아.
<laughs>
<laughs> 초단님 혹시 몸에 아령이나 이런 거 넣어놓으시지 않으셨죠?
옷이 조금 무거운 것 같아요.
옷이 좀 무거울 것 같은데?
옷이 좀 무겁죠? 근데 옷이 이 킬로그램나 막 이 정도는 아닐 거 아니야.
네.
오케이, 괜찮아요. 근데 왜냐면 before는 높게 나오면 높게 나올수록 좋아.
이거 멘트 넣을 거예요?
아, 그때. 오케이, 완료.
방송에서 맨날 먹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한번 열어봐.
아니, 보리건빵이 여기, 보리건빵이 여기 왜 있어요?
열어봐도
보리건빵 압수해도 되죠, 이거? 이야, 별사탕 들어있는 거야? 와.
헬스장에 넣었어요.
아, 평소에 원래 건빵을 좋아하세요?
네. 선수 채우기 힘들어서 얼굴방으로
탄수 채우기 힘들어서. 근데 이거는 안, 압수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와,
네, 압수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디 가져가기가 힘들 것 같아요. 챙겨, 챙겨. 화이팅 합시다, 진짜. 저는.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총 얼마예요?
잔다값이에요. 묻지 마세요.
앞으로 나란히. 와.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에게 다이어트란 무엇인가요?
지금은 굳이?